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138장 138장 찬양하겠습니다. 138장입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 예수 다스리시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 나라 왕성하리라. 주님을 찬양하면서 간절히 기도드리니 그 기도 향기 되어서 주 앞에 성달하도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 그 사랑 찬송하도다. 어린이들도 기뻐서 구주를 찬송하도다. 주 예수 계신 곳마다 그 은혜 충만하도다. 고나고 지친 사람들 주님의 사랑 받도다. 이 세상 모든 만물아 주 앞에 경배하여라. 저 천군 천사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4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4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예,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귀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밭에 뿌려질 때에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을 보면 독수리에 의해서 선포되었던 세 화 중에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화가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총 7개의 인을 떼는 그러한 환상을 보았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을 뗄 때 갑자기 이제 나팔 재앙이 시작이 되었죠. 첫째 나팔, 둘째 나팔 해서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을 부는 시기까지 지금 온 겁니다. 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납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자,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나라가 이제 완전한 통치자가 우리 하나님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이것이 진정한 구원 역사의 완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세상의 세상 통치자들이 무릎을 꿇고 이제 진정한 왕 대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세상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눈에 보이는 세상 가운데서는 로마의 황제가 영원할 것 같은 그러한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고 그 앞에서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며 그 앞에서는 벌벌 떨게 됩니다. 이 세상 나라는 황제의 나라인 것 같습니다. 무시무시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함부로 그 앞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황제 권력 속에서 핍박당하고 괴로움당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괴롭죠. 이 슬픔이 언제 끝날까 싶죠. 그러나 천상에서는 24장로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면서 영원하신 왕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이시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 모든 경배를 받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서 죽은 자를 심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죽은 자들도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고 악한 죄에 가담했던 자들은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베푸신다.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하나님 앞에 옛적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시는 모든 우주 만물을 지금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시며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과 구원을 베푸십니다.
심판하실 자는 심판하시고 상 주실 자에게는 또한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십니다. 우리가 은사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맡겨진 직임 또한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섬긴다고 하지만 평생을 정말 세상 사람들 눈에 볼 때에도 그리고 우리 눈에 볼 때에도 별거 아닌 일만 하다가 주님 곁에 갈 수가 있습니다. 작은 자죠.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존경하는 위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와, 저 사람 정말 대단하다. 저는 이렇게 책을 집필하고 목회자의 목사가 돼가지고 목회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학자라든가 그런 목사님들 보면 참으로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큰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다 자기의 달란트대로 얼마나 충성했는가를 보시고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 순간까지 계속 성장해 나가야 됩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볼 때에는 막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와, 어떻게 저렇게 똑똑할까? 어떻게 저렇게 헌신할 수 있을까? 우와, 대단하다. 그런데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 받은 만큼의 충성을 해야 합니다. 주신 대로 받으려고 하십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라고, 아이고 나는 받은 게 얼마 없어. 아이고 내가 이거밖에 안 돼. 나야 뭐 헌신하나 헌신하지 않으나 아무 상관없어. 다른 사람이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게 주신 사명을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마치 에서가 자기에게 주어진 장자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모르고 그 장자권은 한 가문의 우두머리가 되고 모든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이잖아요. 그리고 믿음의 가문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권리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권리예요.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권리예요. 그런데 그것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 먹어버렸어요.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게 귀하지 않거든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 영적인 권세와 영적인 축복이 자기한테는 아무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물질적인 가치, 세상적인 가치, 팥죽 한 그릇, 당장 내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것, 이거 하나면 되는 거예요. 아이, 그까짓 거 뭐 내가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받을 뭐 그런 장자권이야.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나는 내 힘을 믿고 사는 사람이니까 내가 얼마든지 부자도 될 수 있고 나 그까짓 거 의지하지 않아. 나약한 인간들이나 부모의 유산 노리는 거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권입니다. 영적인 복이 임하는 권세예요. 권세입니다. 그러나 그걸 하찮게 여겼습니다. 그걸 중요하지 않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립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알량한 자존심, 그거 지키느라고 축복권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세상의 물질, 돈 좀 더 벌겠다고 그 축복권, 장자권을 무시하고 살지는 않습니까? 내게 주신 은사와 은혜는 다 다르죠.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무시하고 내팽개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준 그 은사로 얼마나 남겼느냐라고 물어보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자나 5달란트 받은 자나 충성을 다해서 섬겨야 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한 달란트만큼의 충성을 보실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우리 안에서는 와, 저 사람 대단해, 저런 사람만 헌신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작은 자는 작은 자대로 헌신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우리의 형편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복을 귀하게 여기고 세상적인 복과 바꾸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오직 신실하게 끝까지 이 사명을 붙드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 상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19절에 보니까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렸다. 그리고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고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는 지금 인내의 시기를 살고 있죠. 환난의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 사람들의 권력 앞에 지금 짓밟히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이제 하늘의 성전이 보이고 그 안에 있는 그 누구도 들여다볼 수 있는, 들여다볼 수 없었던 그 언약궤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라갔을 때 이 영광과 승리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함께 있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한 자들에게 이러한 진노와 심판이 있을 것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요한계시록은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 성도들을 격려하는데요. 결말을 미리 보여주셔요. 결말. 우리 인생의 결말. 끝이 어떻게 될 것임을. 우리가 월드컵을 할 때 한일전, 한국과 일본의 경기가 있으면요, 사람들이 다 TV 앞에 앉아가지고 손에 땀을 내면서 긴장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패스 패스 패스, 왜 똥볼이야 그러면서 막 안타까워가지고 막 자기들은 경기장에서 5분도 못 뛸 사람들이 막 최고의 국가대표들을 막 욕을 합니다. 아, 공을 이렇게 못 차는 거야! 막 이렇게 흥분을 하죠. 이겼으면 좋겠다. 근데 막 일본 선수가 먼저 골을 넣어버리고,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3대 0. 막 마지막 남은 시간 5분 다 끝났다.
우리 망했다. 일본한테 지다니. 경기장에 있던 관중들이 막 하나둘 화가 나니까 떠나버립니다. 에이, 내가 이거 보려고 이 비싼 돈을 내고 들어온 줄 알아? 다 떠나버립니다. TV로 보고 있었던 사람들도 TV를 부수고 싶어요. 막 이런 그러면서 막 욕을 합니다. 국가대표 감독을 잘못 뽑아가지고 이 모양이 됐다. 도대체 선수들은 뭘 훈련한 거냐? 일본한테 이렇게 깨질 수가 있느냐? 난리를 칩니다. 그런데 마지막 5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 골, 두 골, 세 골, 역전골! 와, 막 연장 5분이 주어졌는데 그때 한 골이 더 들어가가지고 4대3으로 일본을 무찌르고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도 없어요. 그럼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쵸? 자, 4대3으로 승리한 경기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경기 결과를 이미 다 경기가 끝난 다음에 재방송으로 보는 사람은 어떨까요? 그럼 전혀 손에 땀을 쥐지 않습니다. <laughs> 이미 다 알아요. 그리고 세 골이 마지막 5분 남겨놓고 3대 0으로 지고 있어도 행복합니다. 아, 우리가 이긴 경기야 이거. 이제 나중에 역전 드라마가 펼쳐질 거니까 어떻게 역전 드라마가 펼쳐지나? 나 그거 쳐다봐야 되겠다. 그래서 90분 중에 85분 동안 진행된 경기에서 3대 0으로 지고 있는데 전혀 슬프지가 않아요. 아이고, 어차피 우리가 이긴 경기야 이거. 왜냐하면 결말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진 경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기는 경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작은 전투에서 패배할 수 있죠. 그러나 전쟁에서는 승리합니다. 국지전에서는 우린 넘어집니다. 실패합니다. 뜻대로 안 됩니다. 내 욕심 때문에, 내 죄 때문에 걸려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어려운 환경 때문에 실패할 때가 있죠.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성도의 미래가 어떨지를 왜 보여주십니까? 왜 하늘에서 천상에서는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을 왜 보여주십니까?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영광스러운 승리의 감격에 함께 하고 있음을 미리 보라는 것입니다. 이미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긴 경기를 하기 때문에 안심해라. 오늘 졌다고 해서 아예 포기하지 말아라. 누가 실패자가 됩니까?
한번 넘어졌다고 해서 실패자 되는 거 아닙니다. 포기하면 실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잘못할 수 있죠. 오늘 내가 부족해서 질 수 있죠. 그러나 내일 또다시 하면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매일 새롭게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승리했기 때문에 오늘 내가 넘어진 거는 과정의 일부에 불과하지 이게 나를 규정하지 않는다. 내가 오늘 부족한 것은 내일을 위한 발판이고 과정이다. 내가 이렇게 정말 어리숙하게 사는 것은 지금 더 나은 미래를 앞에 두고 성장해 나가는 과정 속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단념하고 포기해버리지 않으면 계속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아니 나 이대로 살래. 이대로 살다가 갈래. 아유 바꾸지 마요. 바꾸지 마요. 이게 편한데 왜 바꿔요? 제발 나 좀 괴롭히지 마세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괴롭힘 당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괴롭힘 당해야 성장합니다. 변화됩니다. 그리고 승리하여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계속 바뀌십시오. 계속 도전받으십시오. 안주하고 싶은 마음에 상처와 그런 아픔이 느껴진다 할지라도 계속 나는 나를 깨부숴야 돼요. 그리고 아유 난 됐어. 난 이미 글렀어. 난 이번 생에 글렀으니까 당신들이나 잘하셔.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바뀐 그 모습이 천국에서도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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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뀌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념하거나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바뀌려고 해야 됩니다. 나아지려고 해야 됩니다. 오늘은 완성품이 아니에요. 천국에서 영원히 빛날 존재로 계속 바뀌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승리하였음을 믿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잘못하고 또 죄를 짓더라도 그래도 주님 손 붙잡고 다시 한번 회개하고 다시 한번 주님 의지해서 이 승리 속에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기어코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이미 임하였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살기에 이 세상에서 당하는 실패와 좌절과 아픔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미 승리하였음을 믿고 담대하게 충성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이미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승리를 믿고 오늘도 변화되고 바꿔나가며 고쳐져가는 하루를 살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중동 지역과 또한 북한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